됩니다.
네.
그럼 그 다음에 단계는 자기를 지우려고 하는 단계죠. 지금 이 그 유서 안에 그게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굉장히 심각한 단계였던 거를 사실은 주변에서 알아챘어야 되는데 그걸 몰아챈 게 참 불행한 일 같습니다.
네. 음.
예. 20대 때 그 자살을 선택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까?
예, 외국의 팝스타들 같은 경우는 27세 증후군이라고 해서요.
예. 예.
유명한 에이미 와인스타인이나 커트 코베인 같은 사람들이 고나이 또래 많이 그 자살을 해갖고요.
네.
왜냐하면 아마 전환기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돌에서 이제 다른 성인 가수로 전환하는 그 단계에 상당히 그 정신적 고통이 많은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외국에서도 사실 20대가 끝나고 30대 시작되는 부분에 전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건 어떤 정신적인 충격 같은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고나이 또래 여러 유명한 팝스타들이 많이 죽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유서의 전문을 보면은 이 종현 씨 같은 경우에는 우울증과 관련해서 전문가의 상담을 좀 받아온 것 같거든요. 그런데 왜 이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막지는 못했을까요?
근데 그 전문가가 이제 좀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정신적으로 병원에 가서 그걸 이제 한 건지 아니면은 이제 말 그대로 어떤 선생님 말하자면 상담 치료하시는 분한테 받은 건지 그 부분은 정확히 확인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이 정도로 좀 심각한 증상이라고 하면 직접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게 낫다고 생각했는데 거기까지는 본인이 인지를 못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자기의 정도가 어느 정도 못하는 상태에서 급성 우울증이 걸리면은 극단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아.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닌가 좀 조심스럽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뭐 집에서 생활하는 게 아니고 이제 같이 이제 기획사에서 사실 가족처럼 이제 관리하고 뭐 몇 달씩 같이 생활하고 이렇게 활동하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기획사의 어떤 관리 체계 이런 부분이 어떤 문제되지는 않을까요?
일단은 기획사에서 우리가 아이돌 그룹을 양성하는 시스템을 보면 엄청난 경쟁과 엄청난 어떻게 보면 심리적인 압박을 통해서 경쟁에 살아남는 구조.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10대 중후반부터 아이돌들이 연습을 시작하거든요. 그럼 부모와 떨어져서 엄청난 경쟁 속에 성장하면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지쳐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면밀하고 세심하게 심리 상담이라든가 어려움에 대해서 정신적인 부분에 대해서 특히 이제 미성년자인 나이부터는 건전하게 잘 발달하고 있는지 어려운 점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살피고 혹여라도 조금 쉬어야 된다거나 심리적인 안정이 필요할 때는 전면적으로 활동을 중단시키고 이 사람 개인의 어떤 심리적인 안정과 이런 것들을 도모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특히 아이돌 그룹은 그룹 체제잖아요.
예. 예.
그중에 한 명이 조금 아프다고 해서 그룹 활동을 쉽게 한다던가 이 멤버를 뭐 어떻게 탈퇴시킨다던가 그런 게 좀 어려운 구조다 보니 어려움다 힘들다고 하는데도 그래 좀만 참아라 같이 하자 그렇게 조금 시간이 흐르면서 상처가 더 깊어지고 지치면서 좀 마음의 우울이 깊어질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기 때문에 소속사에서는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소속사에 소속된 멤버들의 보호 배려 의무.
네.
예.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신체적인 것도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연애 활동을 지원하는 것 이외에 심리적인 지원과 심리적인 안전을 배려해줄 법률적인 의무가 있거든요. 특히 그렇습니다.
의무가 있습니까, 법적으로? 예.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소속사에서 계약을 맺잖아요. 전속 계약을 하면서 그 사람의 어떤 신체나 건강이나 앞으로의 스케줄을 다 서로 조율을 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정서적인 심리적인 안정을 취해 가면서 활동할 수 있도록 충분히 배려하고 보호해야 되는데
예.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좀 부족한 부분이 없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김종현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27살이니까 미성년자는 아니죠?
예, 그렇지만 이제 그 미성년자부터 이제 성인 가수까지 오면서 어떻게 보면 10년 가까이 된 생활을 소속사와 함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네.
누가 제일 잘 알고 있냐면 부모가 제일 그 가족들이 상황을 잘 알고 있었을 것이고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 소속사가 그 가수에 대해서 어떤 상황이나 이런 지금 피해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정신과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다라면 전격적으로 정신과 치료를 병행했어야 되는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예.
네.
일단 우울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우울증이 아니라 질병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우리 마음의 암과 같이 질병이 들어오는 거니까 그 진행 속도에 따라서 진행 경과에 따라서 약물 치료가 필요한지 심리적 안정이 필요한지 이런 여러 가지 처방이 다른데 그런 것들을 해야 될 기본적인 어떤 조치가 이루어졌는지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도 듭니다.
사실 그 우울증이라는 게요, 내가 우울증이다라는 거를 알기도 힘들고 안다고 하더라도 인정하기도 힘든 그 질병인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먼저 알아봐 줘야 되는 그런 방법밖에 없는 걸까요?
네, 뭐 스트레스가 가장 심한 어떤 경찰관이나 소방관 같은 경우는 상호 확인하는 어떤 우울증 체크 리스트가 있습니다.
아, 네.
저도 사실은 뭐 경찰에서 일할 때 프로파일러들이 많은 어떤 이런 심리적인 문제가 있어갖고 상호 체크하는 게 있거든요.
네.
특히 이제 이런 어떤 아이돌 가수 같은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매니저들이 체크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은 됐어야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예.
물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SM 같은 큰 회사에서는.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지금 다시 한번 그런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됐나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우울증이 이제 사망 원인이다라고 그냥 뭐 덮을 것이 아니라 그 우울증의 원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이 어쨌든 연예인들은 이제 기획사에서 주로 생활하고 부모하고도 이제 떨어져 생활하고 이런 부분들을 좀 들여다보면서 기획사 체제, 기획사에 대한 부분도 이번 기회에 좀 들여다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기획사가 거의 부모를 대신하는 입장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적어도 그 삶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 그 부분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마지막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북 전주에서 5살 고준희 양이 실종이 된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아직 그런데 준희 양의 행방이 확인이 되지 않고 있는데, 자, 먼저 지금까지 사건 경위부터 좀 짚어주시죠.
일단 고준희 양이 사라진 지 20일 만에 실종 사건이 접수가 됐고요.
네.
그다음부터 이제 경찰에서 뭐 공개 수사까지 현재 진행하면서 주변에 거의 뭐 탐문 탐색하느냐고 많은 인력을 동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생존 반응이라든가 고준희 양의 어떤 상황이 파악이 안 되는 점이 있는데요.
네.
일단 사건의 발달은 그 고준희 양이 그 양모가 있습니다. 그 친아버지인 그 고 씨하고 그 새로 결혼한 배우자하고 이제 다툼이 있었던 모양인데요. 그 과정에서 그 외할머니죠. 양 외할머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남편이랑 다퉜으니까 나를 데리러 와라. 이러는 사이에 외할머니 집에 같이 있던 고준희 양이 빌라에 혼자 남게 되고 그 친외할머니는 지금 그 딸을 데리러 가는 와중에 실종됐다라고 지금 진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일단 그 이후에 지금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네.
자, 현재 경찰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관계자의 말을 잠깐 좀 들어보시겠습니다.
어제 저희가 기린봉 구역을 좀 나눠가지고 일부 수색을 했는데 어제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음에 다른 구간을 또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CCTV는 저희들이 그날 당일날 지금 확인이 되고 이제 뭐 다른 날씨도 그런 확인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특별히 단서가 없네요.
예. 자, 지금 공개 수사로 전환한 지 열흘 좀 지났나요?
예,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뭐 신고도 없고 뭐 대대적으로 수사에 나섰는데 특별한 단서도 잡히지 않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너무 너무 20일이나 지났기 때문에
예.
아.
사실은 CCTV가 보통 한 20일이나 30일 내에 지워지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예.
네.
CCTV도 그러니까 지금 경찰이나 소방당국에서도 확인하기 너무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있는 CCTV도 정확히 어떤 초점이 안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20일 지나 지금 거의 한 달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네.
예.
사실 지금 상태로 이제 노출된 상태에서 찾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누가 보호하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말하자면 조금 멀리 있는 상태에서 뭐 자기가 모르는 상태 보호하고 있으면은 그런 상태에서 신고를 바라는데 그 신고는 지금 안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참 안타까운 거를 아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5살 아이가 집으로 나가서 실종이 됐다고 하면 주변에서 이 아이를 목격하거나 적어도 5살 아이면 이 상황이 당황스러워서 울고 있거나 그런 상황들이 좀 제보로 통해서 들어올 법도 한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전혀 없어가지고 좀 이례적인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네.
경찰에서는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강력 사건에 대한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고 특히 지금 이 실종 경위를 보면 5살 아이를 집에 혼자 두고 갔다라는 그 양 외할머니 진술이 있지 않습니까?
네.
첫 번째 5살 아이를 집에 혼자 두는 것도 아동학대법상 유기방임에 해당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예.
두 번째 그럼 20일간 지금 실종신고가 늦어졌는데 양모는 친부가 데려갔을 가능성 때문에 그냥 친부한테 가 있는 걸로 알았다라는 거고, 친부는 양모네 집 그 외할머니 집에서 잘 있는 줄 알았다라고 지금 서로 그래서 없어진지 몰랐다고 하는데 이게 좀 상식적이지 않죠.
예.
그럼 자기의 딸이 잘 있는지조차 전화 한번 해보지 않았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수사가 이루어질 필요가 있고, 그래서 경찰에서는 이 친부와 양모와 이 외할머니의 그 뭐 CCTV라든가 카드 내역이나 이런 휴대폰 위치 추적을 통해서 동선을 확인한다는 것이고요.
아. 네.
또 친모도 있거든요. 예, 친모도 관련된 그 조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앞서서 이 양 외할머니, 고준희 양을 데리고 있었던 양 외할머니가 그날 이 고양을 혼자 뒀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 어린아이를 혼자 집에 둔 게 이날만이 아니라는 진술도 나왔고요. 또 지금 이 양 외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거짓말 탐지기 조사도 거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강요를 할 수는 없는 부분이죠.
거짓말 탐지기는 그 피조사자의 동의가 필요한 것이고요.
네.
강제 수사의 형태로 강제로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현재는 뭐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뭐 신체적으로 불안정해서 거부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양모도 마찬가지고 양 외할머니도 마찬가지고요.
네.
다만 이제 이런 부분들이 거짓말 탐지기를 안 했다고 해서 어떤 뭐 의심을 하기는 좀 어렵다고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 고준희 양을 찾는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은 부분은 충분히 의심을 살 만한 행동이고, 중요한 건 5살 아이를 집에 두는 것 자체가 아동학대법상의 유기방임으로 볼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네.
문제는 또 이제 발달장애 아이이기 때문에 더 많은 보호와 배려가 필요한 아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종신고를 20일이나 늦게 했다는 점에서는 사실 조금 더 뭔가 좀 치밀한 조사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프로파일링이나 여러 가지 심리 분석을 통해서 실제 아이의 행적을 알고 있는지, 아이가 최종적으로 어디서 사라졌는지에 대해서 면밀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네.
어떤 선생님 말하자면 상담 치료하시는 분한테 받은 건지 그 부분은 정확히 확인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이 정도로 좀 심각한 증상이라고 하면 직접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게 낫다고 생각했는데 거기까지는 본인이 인지를 못합니다.
네.
왜냐하면 자기의 정도가 어느 정도 못하는 상태에서 급성 우울증이 걸리면은 극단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아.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닌가 좀 조심스럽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뭐 집에서 생활하는 게 아니고 이제 같이 이제 기획사에서 사실 가족처럼 이제 관리하고 뭐 몇 달씩 같이 생활하고 이렇게 활동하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기획사의 어떤 관리 체계 이런 부분이 어떤 문제되지는 않을까요?
일단은 기획사에서 우리가 아이돌 그룹을 양성하는 시스템을 보면 엄청난 경쟁과 엄청난 어떻게 보면 심리적인 압박을 통해서 경쟁에 살아남는 구조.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10대 중후반부터 아이돌들이 연습을 시작하거든요. 그럼 부모와 떨어져서 엄청난 경쟁 속에 성장하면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지쳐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면밀하고 세심하게 심리 상담이라든가 어려움에 대해서 정신적인 부분에 대해서 특히 이제 미성년자인 나이부터는 건전하게 잘 발달하고 있는지 어려운 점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살피고 혹여라도 조금 쉬어야 된다거나 심리적인 안정이 필요할 때는 전면적으로 활동을 중단시키고 이 사람 개인의 어떤 심리적인 안정과 이런 것들을 도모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특히 아이돌 그룹이는 그룹 체제잖아요.
예.
그중에 한 명이 조금 아프다고 해서 그룹 활동을 쉽게 한다던가 이 멤버를 뭐 어떻게 탈퇴를 시킨다던가 그런 게 좀 어려운 구조다 보니 어려움다 힘들다고 하는데도 그래 좀만 참아라 같이 하자 그렇게 조금 시간이 흐르면서 상처가 더 깊어지고 지치면서 좀 마음의 우울이 깊어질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기 때문에 소속사에서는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소속사에 소속된 멤버들의 보호 배려 의무.
네.
예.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신체적인 것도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연애 활동을 지원하는 것 이외에 심리적인 지원과 심리적인 안전을 배려해줄 법률적인 의무가 있거든요.
의무가 있습니까, 법적으로?
특히 그렇습니다.
예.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소속사에서 계약을 맺잖아요. 전속 계약을 하면서 그 사람의 어떤 신체나 건강이나 앞으로의 스케줄을 다 서로 조율을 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정서적인 심리적인 안정을 취해 가면서 활동할 수 있도록 충분히 배려하고 보호해야 되는데
예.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좀 부족한.
네.
그럼 그 다음의 단계는 자기를 지우려고 하는 단계죠. 지금 이 그 유서 안에 그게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굉장히 심각한 단계였던 거를 사실은 주변에서 알아챘어야 되는데 그걸 몰아챈 게 참 불행한 일 같습니다.
네.
예. 20대 때 그 자살을 선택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까?
예, 외국의 팝스타들 같은 경우는 27세 증후군이라고 해서요.
예. 예.
유명한 에이미 와인스타인이나 커트 코베인 같은 사람들이 고나이 또래 많이 그 자살을 해갖고요.
네.
왜냐하면 아마 전환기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돌에서 이제 다른 성인 가수로 전환하는 그 단계에 상당히 그 정신적 고통이 많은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외국에서도 사실 20대가 끝나고 30대 시작되는 부분에 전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건 어떤 정신적인 충격 같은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고나이 또래 여러 유명한 팝스타들이 많이 죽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유서의 전문을 보면은 이 종현 씨 같은 경우에는 우울증과 관련해서 전문가의 상담을 좀 받아온 것 같거든요. 그런데 왜 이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막지는 못했을까요?
근데 그 전문가가 이제 좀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정신적으로 병원에 가서 그걸 이제 한 건지 아니면은 이제 말 그대로 가장 심한 어떤 경찰관이나 소방관 같은 경우는 상호 확인하는 어떤 우울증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저도 사실은 뭐 경찰에서 일할 때 프로파일러들이 많은 어떤 이런 심리적인 문제가 있어갖고 상호 체크하는 게 있거든요.
네.
특히 이제 이런 어떤 아이돌 가수 같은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매니저들이 체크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은 됐어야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예.
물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SM 같은 큰 회사에서는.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지금 다시 한번 그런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됐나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우울증이 이제 사망 원인이다라고 그냥 뭐 덮을 것이 아니라 그 우울증의 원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이 어쨌든 연예인들은 이제 기획사에서 주로 생활하고 부모하고도 이제 떨어져 생활하고 이런 부분들을 좀 들여다보면서 기획사 체제, 기획사에 대한 부분도 이번 기회에 좀 들여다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그렇습니다. 기획사가 거의 부모를 대신하는 입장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적어도 그 삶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마지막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북 전주에서 5살 고준희 양이 실종이 된 지 한 달이 넘.
부분이 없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김종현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27살이니까 미성년자는 아니죠?
예, 그렇지만 이제 그 미성년자부터 이제 성인 가수까지 오면서 어떻게 보면 10년 가까이 된 생활을 소속사와 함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네.
누가 제일 잘 알고 있냐면 부모가 제일 그 가족들이 상황을 잘 알고 있었을 것이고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 소속사가 그 가수에 대해서 어떤 상황이나 이런 지금 피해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정신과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다라면 전격적으로 정신과 치료를 병행했어야 되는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예.
네.
일단 우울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우울증이 아니라 질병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우리 마음에 암과 같이 질병이 들어오는 거니까 그 진행 속도에 따라서 진행 경과에 따라서 약물 치료가 필요한지 심리적 안정이 필요한지 이런 여러 가지 처방이 다른데 그런 것들을 해야 될 기본적인 어떤 조치가 이루어졌는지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도 듭니다.
사실 그 우울증이라는 게요, 내가 우울증이다라는 거를 알기도 힘들고 안다고 하더라도 인정하기도 힘든 그 질병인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먼저 알아봐 줘야 되는 그런 방법밖에 없는 걸까요?
예, 뭐 스트레스가